안녕하세요, 하늘입니다. 네, 오늘은 내일이 화이트데이니까 오늘은 사탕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네, 달려라 치킨님께서 보고 있는 것을 보고 함께 따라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자, 지금 시작해 볼게요. 잠시만요. 저는 분홍색 사탕을 만들 건데요. 쬐깐한 것은 잠깐만요. 어차피 이거 둘이 똑같은 거 아닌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잠시만요. 자, 이거를 분홍색으로 만들 건데요. 그냥 여기다가 빨간색을 섞어주시면 됩니다. 빨간색을 섞어주시면요, 분홍색이 돼요.
물.
자, 좀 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색깔을 분홍색으로 입혀주세요. 분홍색을 다 섞었습니다.
먼저 흰색 점토로
흰색 천사점토로 길게 밀어주세요. 또 얇게 이렇게 길게 해주세요.
굳으면 작업하기 편하니까 오븐에 5분만 굽습니다.
저는 오븐이 없어서 그냥 할게요.
굽는 동안 사탕을 만들 거예요. 흰색 점토를 밀어서 약간 납작하게 눌려줍니다. 그리고 분홍색 점토를 길게 밀어서
이거는 막대예요. 이거 막대를 할 건데요. 막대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반으로. 반으로 잘라주시고 하나만, 딱 하나만 이렇게 납작하게 이렇게, 아니다, 이렇게 밀어주세요.
깜짝 놀라셨죠? 이거는 말려둡니다. 이거를 납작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원래 폴리머 클레이로 하는데 저는 클레이 폴리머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만들게요. 근데 폴리머 클레이가 없으신 분은 저를 보고 <laughs> 네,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납작하게 해주세요. 이 정도로 납작하게 해주시고요. 분홍색 점토를 이렇게 눌려줍니다. 조금 두껍게, 저보다 두껍게 하셔야 되는데요. 다시 밀어볼게요. 이 정도로 밀어주시고 그 동그란 봉으로 이거를, 세공봉이 없으시면 그냥 아이클레이 그거 거기에 들어있는 봉이 있어요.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거기에 알맞게 분홍색 점토를 네, 붙이시고요. 좀 잘라줄게요. 이 정도로 잘라주시고 좀만 눌러주세요.
이건 더 얇게
말려둡니다. 그리고 이 분홍색 점토는 이제 아주 얇게 붙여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조금 <laughs> 말려가지고 잘 안 되네요. 이렇게 밀어주세요.
밀어줍니다. 이렇게 얇게 밀어줍니다. 그리고 또 여기 봉으로 이 옆에를 살짝만 눌러주시고 또 여기 알맞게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졌고
모양으로 만들어 놓고
얘를 반으로 잘라줍니다.
얘를 반으로 <laughs> 잘라주는데요.
그리고 이 두 개를 붙여주세요.
이거를 붙여주세요.
이렇게 굵은 줄이랑 얇은 줄의 위치를 잘 봐주시고요. 그리고 늘려줍니다.
이렇게 해서 눌러주네요. 눌러주세요.
쭉쭉
쭉쭉 해주세요. 쭉쭉 밀어주세요. 이게 천사상태여서 안 되는 것 같기도 한데 한번 해봐야죠. 결과를 아직 모르니까 한번 해보고. 조금 형태가 좀 잡아지는 것 같아요. 형태가 좀 잡아지는 것 같긴 한데. 자, 그 다음에 얘 반으로 또 잘라주세요.
이런 잘라진 부분을 손도 다듬고
자, 잘라진 부분을 좀 다듬고 이렇게 꼬아서
꼬아서 말아줍니다.
자른 부분도 살짝 다듬고
이렇게 꼬아서 말아주면 된답니다.
세공봉으로 눌러주세요.
김붕어 죽었대.
흰색으로 원기둥을 만들어서 무지개 사탕을 만들어요.
김붕어 죽었대.
위에 세공봉으로 눌러서 부등분 내주고요.
이렇게
빨주노 초파 색상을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붙여서 눌러줍니다.
이렇게 못해.
주황색, 노란색, 초록색, 파란색 다 붙여주세요. 빨간색, 흰색, 주황색, 흰색, 노란색, 흰색 이런 식으로 색깔 사이사이 흰색이 보여야 해요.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자, 이거 좀 못 만들었는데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거를 말려줍니다.
얘도 이제 눌려주고요.
계속 보고 있어봐.
사탕 만드는 동안 5분이 흘렀을 거예요.
응.
적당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세공봉으로 아까 만든 사탕에 막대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먼저 손은 빼고요.
하얀 뭉쳤지? 뭉쳤지?
다른 거 있다가 안 멈췄고 그냥 눌렀어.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그 꽃은 그거 막대야.
분홍 사탕도 똑같이 눌러요. 그리고 나서 오븐에 110도로 20분간 굽습니다.
자, 이거 쇠공, 아니 그냥 봉으로 아이클레이를 여기다가 눌러줍니다.
오븐에 다 굽고 나서 가니쉬를 발라 완성시켜줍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쭉 해주시고요. 막대를 넣을 겁니다. 막대를 넣어줍니다.
왜 그거랑 그거 없어?
짜잔! 이거를 이제 말려주시면 막대가 완성됩니다. 이게 유광 바니쉬를 발라주면 너무 반짝반짝하겠죠? 근데 저는 물풀을 바를 겁니다.
물풀을 만들 건데, 물풀을 쇠공봉으로 이제 발라줄 거예요. 물풀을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렇게 묻혀서 발라줍니다. 옷 갈아입어.
붕어 죽었어.
밥이 없어서 그러지. 짜잔. 육아바니쉬처럼 반짝반짝거려 줬어요. 이렇게 묻은 것은 점토를 이렇게 닦아줍니다. 닦아주면 이게 정말 물티슈같이 촉촉해지나? 어쨌든 잘 닦아줍니다. 아까우니까 이거는 그냥 이걸로는 oh my god, 장미를 만들 거예요. 장미를 만들 건데 점토를 그 슈퍼맨이 들어왔다 보시면 하루 이거는 <laughs> 2편에다가 하겠습니다.